우리 성경 보겠습니다. 이사야 20장 우리 1절서부터 6절까지 봉독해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앗수르의 사로운 왕이 다른을 아스돗으로 보내매 그가 와서 아스돈을 쳐서 취하던 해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네 허리에서 베를 끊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시매 그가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느니라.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스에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옷을 벗고 벗을 귀까지 드러내어 애수의 수치를 보이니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그때에 해변 주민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앗수르 왕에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즉 우리가 어찌 피하리라. 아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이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순종한 선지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니까 애굽과 앗수르에는 그냥 친분이 있었던 관계였어요. 그러나 어느 날 순간에 등을 돌리면서 앗수르 왕이 모든 사람들을 잡아 가두고 포로하려고 합니다. 그랬을 때에 선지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잖아요. 너는 허리에 모든 그거를 풀고 그래서 풀고 옷을 벗고 신발을 벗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순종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하나님의 이런 많은 사람들이 끌려가게 되고 포로되게 생겼으니까 이것을 하나님이 함께 할 것이다. 계속해서 압박을 하고, 왜냐하면 권위가 그렇게 무서워요. 나라와 그 권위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힘 있는 나라가 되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여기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말씀의 선포를 하면서 그가 벗은 몸으로 다니니까 여기저기서 노인네와 젊은이들이 다 옷을 벗고 항의하기 시작한 거예요. 두려움이 없는 거야. 우리 그러잖아요. 정말 옷 벗은 사람 보면 무서운 게 없잖아요. 다 옷을 홀딱 벗고 3년 동안 옷을 벗으면서 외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외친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정말 그 포로될 수밖에 없고 붙잡혀갈 수밖에 없고 약한 그 힘이 약했었던 것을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할렐루야 그 힘을 강하게 다시 요동하기 시작했어요. 두려움이 없어지는 거야. 선지자가 옷을 벗고 빨개를 벗고 하나님의 뜻을 외치니까 사람들이 기가 죽고 끌려가면 어떻게 지는 우리는 죽는 거 아닌가 이랬던 사람들이 겁이 없어진 거야. 다 옷을 벗어버린 거야. 다 옷을 벗고 다 나체로 그냥 다 하나님의 뜻을 따서 반발을 하고 옳은 말을 하면서 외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갔다가 가둘 수 있겠어. 그래서 여기 성경 보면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애국심을 잘 가져야 돼요. 예, 조금만 하면 우리가 그 주눅 들어가지고 강대국에 두려워하고 무기 앞에 두려워하고 전쟁 앞에 두려워하고 이럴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는 하나님의 힘이 우리에게 이만큼 강해지는 거야. 정말 그러니까는 그 권력으로 힘으로 사로잡으려고 했던 것을 멈췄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이 힘이 있어야 되고 우리가 정치가 힘이 있어야 되고 나라의 국력이 힘이 있어야 되고 제일 중요한 거는 영적인 힘이 있어야 돼요. 나라를 위해서 애국자들이 영적인 힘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서 주의 종들이 힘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나라를 리드해 나갈 때 주의 종들이 힘있게 우왕좌왕 할 게 아니라 여호와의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다 그냥 기도로 바쳐나가고 선지자들이 옛날에는 그냥 왕들에게 왕에게 바른 말을 하잖아요. 왕에게 바른 말을 하고 선포하고 거기다 왕이 선지자에게 머리를 들여대고 기도를 받잖아요. 지금은 뭐 그냥 권력 앞에 쫄아가지고 목회자들이 바른 말 못하잖아요. 회개도 지지 못하고 나라의 징조도 알리지도 못하고 정말 지금 이런 상황에 돼가고 있거든요. 하나님의 뜻을 전해야 되고 하나님의 그 예언을 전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잘못된 거는 잘못됐다 왕에게도 선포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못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뜻의 세계를 성경을 풀어서 보면은 야, 우리 하나님과 함께하는 민족은 사는구나. 하나님의 그 귀를 기울이는 선지자의 말을 따르는 그 백성은 산다. 그래서 선지자는 주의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귀를 기울이고 주의 종으로서 하나님 앞에 성령님 앞에 순종하고 그 뜻을 벗으라. 얼마나 수치스러워요. 벗으라 했잖아요. 옷을 다 벗을 때 얼마나 수죠. 그러니까 순종하고 다 벗은 거예요. 벗고 맨발 벗고 옷 벗고 다 나체로 3년 동안 다니면서 하나님의 뜻을 전했을 때 여기저기서 다 벗은 거예요. 다 벗으니까 벗은 사람이 많으니까 부끄럽지 않은 거야. 처음에는 부끄러웠지만 안 부끄러운 거야. 그래서 그냥 힘이 합쳐지고 기도가 합쳐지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힘을 합쳐지니까 누가 그 포로를 사로잡겠어요? 누가 붙잡아 가겠어요? 이만큼 정말 알몸이지만은 그 심령의 강함하고 담대함을 보여준 그때의 그 시절에 보면은 이렇게 영적으로 강했구나.
영적으로 순종했구나. 영적으로 힘이 있었구나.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구나. 선지자에게. 또 그 선지자는 하나님 음성 듣고 순종했구나. 우리가 이 시대에 많은 주의 종들이 하나님 앞에 음성이 들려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고 성도들이 또 이 시대의 징조를 알아야 되고 이 시대의 징조를 통해서 기도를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힘 있는 나라, 힘 있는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 많이 해야 되고 어수선한 시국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할 것은 기도밖에 없어요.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야 되는 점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애국심을 갖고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대한민국을 하나님께서 힘 있는 나라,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 있는 나라, 하나님 아버지 강대국으로 하나님께서 쓸 수 있도록 아버지 슬기롭고 지혜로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